507번 문제 보겠습니다. 1부터 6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빨간 공 6개와 7부터 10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파란 공 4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2개의 공을 동시에 뽑을 때 뽑힌 2개의 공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짝수인 사건이 A고 뽑힌 2개의 공이 같은 색인 사건을 B라고 한다고 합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하네요. 기역부터 살펴봅시다. 사건 A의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사건 A는 뽑힌 두 개의 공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짝수인 사건. 두 수의 합이 짝수인 경우는 우선 첫 번째, 짝수 짝수인 경우가 있을 거고, 두 번째, 홀수 홀수인 경우가 있겠죠. 전체 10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게 전체 경우의 수이고, 짝수 짝수가 나오는 경우는 짝수 5개 중에서 2개를 뽑아주는 것 해서 첫 번째 경우에는 9분의 2가 나옵니다. 두 번째, 홀수 홀수가 나오는 경우를 살펴보면 전체 경우의 수는 10분의 2, 그리고 홀수 5개 중에서 2개 뽑아주는 것 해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9분의 2가 나오겠네요. 최종적으로 PA의 확률은 앞에 두 케이스의 값을 더해준 9분의 4. 따라서 기역은 참입니다. 니은을 살펴봅시다. P, B bar A를 풀어 써주면 P, A분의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 우리 PA의 값은 앞에서 미리 구해뒀으므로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A와 B의 교집합의 사건은 뽑힌 두 개 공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짝수이면서 뽑힌 두 개 공이 같은 색인 경우가 되겠죠. 우선 첫 번째, 빨간색이면서 홀수, 홀수로 뽑은 경우. 두 번째, 빨간색이면서 짝수, 짝수로 뽑은 경우. 세 번째, 파란색이면서 홀수, 홀수로 뽑은 경우. 마지막 네 번째, 파란색이면서 짝수, 짝수로 뽑은 경우가 있겠죠. 우선 첫 번째 케이스부터 살펴봅시다. 전체 10개의 공 중에서 2개를 뽑을 건데 빨간색이면서 홀수인 것의 개수는 1, 3, 5의 것 3개가 있겠죠. 따라서 그 3개 중에서 2개 뽑아주는 것 해서 15분의 1이 나올 겁니다. 두 번째 케이스, 빨간색이면서 둘 다 짝수인 것. 전체는 10C이고 빨간색이면서 짝수인 것의 개수는 2, 4, 6의 공 3개 해가지고 3C2가 되겠죠. 따라서 이때도 15분의 1.
세 번째 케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체는 10C2고 파란색이면서 홀수인 것의 개수는 7, 9 두 가지이므로 2C2로 나오겠죠. 따라서 이때는 45분의 1. 마지막 파란색이면서 둘 다 짝수인 경우 전체는 10C이고 파란색이면서 짝수인 것의 개수, 짝수인 공은 8, 10으로 두 개 존재하므로 이때도 2C2 해서 45분의 1이 나올 겁니다. 따라서 A와 B의 교집합 부분의 확률은 앞에서 나온 네 가지 케이스를 모두 더해준 값과 같으므로 45분의 8이 되겠고, 이 구한 값을 앞에 적어놓은 식에 대입해주면 9분의 4분의 45분의 8 해서 5분의 2, 니은도 참이 되겠습니다. 이제 한번 정리하고 디귿을 봅시다. 두 사건 A와 B는 서로 종속이다. 우리 앞에서 PA의 값도 구해놨고 PB의 값, PA와 B의 교집합의 값도 구해놨으므로 최종적으로 PB만 구하면 종속인지 독립인지 판별할 수 있겠네요. PB를 구해봅시다. 두 개의 공이 같은 색일 확률은 첫 번째, 둘 다 빨간색인 경우가 있고 두 번째, 둘 다 파란색인 경우가 있겠죠. 둘 다 빨간색인 경우는 10C 2분의 6개 중에서 2개 해서 3분의 1. 둘 다 파란색인 경우는 10C 2분의 4개 중에서 2개 해서 15분의 2가 나옵니다. 따라서 PB의 확률은 앞에 두 케이스를 더해준 3분의 1 더하기 15분의 2 해서 15분의 7이 되겠죠. 종속인지 독립인지 판별을 위해 PAB의 교집합과 PA 곱하기 PB가 같은지 판별해주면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은 45분의 8, PA 곱하기 PB를 계산해주면 이를 계산해주면 45분의 8과 다른 값이 나오므로 두 사건 A와 B는 서로 종속이 맞겠죠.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참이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